이모, 생신 축하드려요. <laughs> 올해도 건강하시고, 아니, 내년에도 건강하시고, 이모랑 이모부랑 오래오래 현민이랑 현진이랑 행복하게 사세요. 저희가 옆에서 항상 응원해요. <laughs> 많이 사랑해요, 이모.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우리 막내 선애. <laughs> 건강하고 좋은 일 많아. 많이 많이 생기길 바란다. 사랑해. 어떻게 하더라 이거? 현민이처럼 따라해야지 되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우리 사랑하는 막내 선애야. 생일 많이 많이 축하해. 선애도 이제 한국 나이로 46이 됐네. 아이고야, 우리의 영원한 베이비인데 너도 이제 네 몸 챙겨야 될 나이야. 알았지? 항상 건강 신경 쓰고, 그리고 너하고 박서방, 현준이, 현민이 항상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알았지? 다시 한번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또 하나, Merry Christmas everybody. Bye.
엄마 안녕. 나 현민이야. 엄마가 벌써 생일이야. 너무너무 놀랍다. 벌써 생일이라니. 1년이 하루인 것 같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내가 생일을 직접 준비는 못했지만 영상으로 준비했어. 괜찮지? 그러면 이번 생일 우리 같이 산뜻하게 보내고 또 짜증냄 없이 사이좋게 지내자. 그리고 생일이니까 빠져야 되는 게, 이건 빠져야 될 수 없잖아? 꼭 가끔 보자. 자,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안녕.
사랑하는 이모 윤씨가 가문 장나입니다. 일단은 마스크 쓰고 동영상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피부가 몰골이 아니라서요. 그런 것도 있고 솔직히 이게 더 잘생겨 보이더라고요. 올해도 어김없이 이모의 생일이 돌아왔어요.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동영상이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생신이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이모가 젊잖아요. 이번 한 해도 항상 복 넘치고 행복 가득하고 웃음으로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현주인의 가족이 있어서 항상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요. 내년에도 뭐 똑같은 레퍼토리겠지만 복 많고 웃음 가득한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하고 언제나 웃음 많은 이모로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생일도 따뜻하게 보내셔요. 참고로 동영상은 현준이가 아니고 현민이가 재촉해서 재빠르게 만든 동영상이에요. 내가 더 형인데 말이야. 가끔 혼내주고 싶은데 그래도 이렇게 동영상 찍게 해줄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맙죠. 아무튼 생일 정말 많이 많이 축하드리고 따뜻한 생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영원한 우리 막내 선애 생일 많이 축하한다.
축하해.
사랑해.
우리 이쁜 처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박서방하고 알콩달콩 살고
그래. 언니도 똑같은 생각이야. 많이 사랑한다. 그리고 막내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 <laughs>